결혼 7년 차. 남편이 요즘 이상했어요. 핸드폰을 뒤집어 놓고 통화할 때면 화장실로 들어가고. 그런데 오늘 새벽 3시에 남편이 조용히 일어나더니 옷을 챙겨 입기 시작했습니다. 저를 안 깨우려고 조심조심 현관문을 열고 나갔어요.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. 참을 수 없었어요. 저도 모르게 남편을 따라 나섰습니다. 이 시간에 어디를 가는 거지? 남편은 차를 타고 어디론가 향했고, 저는 택시를 잡아타고 뒤를 쫓았습니다. 남편이 도착한 곳은 우리 집에서 30분 거리의 조용한 주택가였습니다. 남편은 한 집 앞에 서더니 초인종을 눌렀어요. 누가 문을 열어줬는지는 보이지 않았지만 남편은 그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 새벽 3시에 낯선 집에 7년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. 남편이 그 집에서 나온 건 정확히 1시간 30분 뒤였습니다. 저는 차 안에서 1시간 30분을 기다렸어요. 그리고 남편이 나왔을 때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남편이 들고 나온 물건이 공개됩니다. 남편의 손에는 믿을 수 없는 물건이 들려 있었습니다. 저는 남편을 추궁해야 할지 모른 척해야 할지 머릿속이 복잡했어요. 남편은 다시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저는 남편보다 먼저 집에 도착해서 자는 척 누워 있었어요. 남편이 조심스럽게 침실로 들어왔고 남편은 부엌으로 가서 무언가를 냉장고에 넣는 것 같았어요. 그리고 다시 침대로 왔습니다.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. 눈을 떴습니다. 어디 갔다 와? 제가 물었습니다. 남편은 깜짝 놀라며 들켰네. 미안해. 오늘 내 생일이잖아. 내가 좋아하는 그 베이커리. 새벽에만 케이크 주문 받는다길래. 냉장고 안에는 제가 1년 전부터 먹고 싶다고 했던 그 케이크가 있었습니다. 새벽 5시에 구워서 바로 가져와야 제일 맛있대. 서프라이즈 망쳤네. 그날 저는 제 의심이 부끄러웠습니다. 그리고 이 남자와 결혼하길 정말 잘했다고 생각했어요. 여러분도 사랑하는 사람을 믿어주세요.